여러분들께서 한글 맞춤법과 관련해서 잘못 쓰실 확률이 매우 높은 표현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국어 문법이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워서 국어 문법 전체를 다시 공부하거나 아니면 국어 문법 전체를 훑고 문서 작성을 하는 것 자체가 현실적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몇몇 한글 맞춤법들은 여러분들께서 예문 중심으로 좀 살펴보기만 하셔도 부정확한 표현을 벗어날 수 있다라는 점에서 꽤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이번 시간에도 여러분들께서 한글 맞춤법을 공부하셔라 라는 의도로 설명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정확한 예문들을 여러분들께서 좀 익숙하게 만들어 두신다면 훨씬 더 그 구체적인 문법 내용과 무관하게 훨씬 더 품격 있는 표현이 가능해질 겁니다. 자, 그렇다면 몇몇 한글 맞춤법 조항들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5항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단어 안에서 뚜렷한 까닭 없이 나는 된소리. 된소리는요, 끄뜨뿌스 쯔와 같은 쌍 자음 소리를 우리가 된소리라고 하는데요. 이런 된소리는 다음 음절의 첫 소리로 그대로 표기해준다 라는 뜻입니다. 즉 깨끗하다, 어떠하다, 해쓱하다, 거꾸로와 같은 표현들은 된소리 발음을 그대로 표기한다 라는 뜻이죠. 네, 그 다음에 니은, 리을, 미음, 이응, 우리가 흔히 노란 양말이라고 부르는 유성 자음인데요. 이 유성 자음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는 그대로 표기해준다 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여러분들께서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은 바로 예문인데요. 산뜻하다, 살짝, 담뿍, 몽땅 이와 같이 표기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살짝 이라고 쓰거나 또는 담북이라고 쓰거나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다만 기역, 비읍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는 같은 음절이나 비슷한 음절이 겹쳐나는 경우가 아니면 된소리로 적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예문을 유의 깊게 보셔야 될 텐데 국수나 깍두기와 같은 표현들 실제로 발음하는 과정에서는 국수 또는 깍두기 이런 식으로 된소리 발음이 나지만 표기하는 과정에서는 이와 같은 된소리를 적지 않는다라는 뜻이죠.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싹둑이라든가 법석이라든가 갑자기와 같은 표현들 혹시라도 된소리 발음으로 그대로 표기하고 계신다면 여러분들께서 이와 같은 단어의 정확한 표기 방법 아시고 적절하게 적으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글 맞춤법 6항으로 넘어가 보면은요. 디귿이나 티읕 받침 뒤에 종속적 관계를 가진 이나 히가 올 때는 디귿이나 티읕이 지읒이나 치읒으로 소리 나더라도 그대로 적지 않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와 같은 구체적인 문법 사항을 굳이 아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다만 예문에 익숙해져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굳이 구지로 소리 나더라도 굳이로 표기한다라는 거고요. 해돋이, 닫히다, 거치다와 같은 표현들도 발음대로 적지 않고 이와 같이 발음과 표기를 달리 적는다라는 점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내가 어떻게 발음하는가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비즈니스 글쓰기 과정에서는 정확한 스펠링으로, 즉 정확한 자음과 모음의 결합으로 여러분들께서는 적절한 표현을 하실 수 있어야 될 텐데요. 자칫 이와 같은 표현들을 잘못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쓰신 글의 내용의 신뢰도까지도 손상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표기 방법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또한 계레메페해의 예는 에로 소리가 나더라도 예로 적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계수, 사례, 혜택, 폐품 이렇게 적어 주어야 한다라는 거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제시되고 있는 부분은 발음과 표기가 다른 경우 표기를 어떻게 적어야 하는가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써 있는 대로 그대로 발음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발음과 표기를 다르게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 경우 발음을 따라서 그대로 적는 경우도 있지만 발음과 표기를 분리해서 적어주어야 하는 경우도 있어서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많은 혼동을 느끼시거든요. 발음과 표기가 다른 경우 특히나 더 주의하셔서 정확한 표기 방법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다만 게시판이라든가 휴게실 같은 경우는 겨이시판 또는 휴겨이실 이렇게 적는 것이 아니라 한자 자체가 아예 개로 사용되는 표현이기 때문에요. 거의시판 그리고 휴거의실 이렇게 적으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휴겨이실로 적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이러한 사소한 부분, 사실은 사소하지 않지만 이와 같은 작은 부분에서 여러분들 글의 신뢰도를 충분히 높여가셔야 되겠습니다. 또한 의나 자음을 첫소리로 가지고 있는 음절의 의는 이로 소리가 나더라도 역시 의로 적는다라는 거예요. 역시 소리와 발음 그리고 표기가 다를 때 여러분들께서 그 정확한 표기를 알고 계셔야 한다라는 것이죠. 의의라든가 무늬 또는 닝큼, 띄어쓰기, 쓰여와 같은 표현들 실제로 그와 동일하게 발음되지 않더라도 이렇게 적어주어야 한다라는 점, 여러분들께서 화면 보시면서 한 번씩만 좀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닝큼이라든가 쓰여 같은 경우는 잘못 쓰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표현들이 뭐 대충 넘어가는 경우도 있기는 하겠습니다만 정말 중요한 상황에서는 옥의 티가 될 수 있으니까요. 꼭 한 번씩 적어가면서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지점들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글의 완성도 더욱 높여가셨으면 좋겠습니다.